9시까지 꼬옥! 칫솔공주와 치약왕자의 약속 이야기. 치약왕자는 자전거를 타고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요? 함께 들어볼까요? 안녕, 나는 칫솔공주. 안녕, 나는 치약왕자. 만나서 반가워. 오늘은 치약왕자 혼자 여행을 떠나는 날이에요. 왕자님, 밤 9시 전에 꼭 돌아오세요. 잠들기 전에 꼭 양치를 하고 자야 해요. 바다로 여행을 간 치약왕자는 모래성 쌓기와 수영을 하며 즐겁게 놀았어요. 낚시도 하면서 신나게 놀다 보니 벌써 저녁 6시가 되었네요. 칫솔공주에게 돌아갈 시간이에요. 이런, 자동차가 고장이 났어요. 어떡하죠? 칫솔공주에게 전화를 해봐야겠어요. 공주님, 차가 고장이 났어요. 어떡하죠? 걱정 마세요, 왕자님. 주위를 둘러보세요. 타고 올 것이 보이시나요? 주위를 둘러본 치약왕자는 자전거 한 대를 발견했어요. 치약왕자는 자전거를 타고 열심히 달렸어요. 어? 저기 버스가 보여요. 치약왕자는 자전거에서 내려 버스 정류장으로 뛰어갔어요. 다행히 버스를 타고 가는데 이런, 버스가 칫솔공주가 있는 성과 반대로 가고 있어요. 치약왕자는 깜짝 놀라서 버스에서 내렸어요. 치약왕자는 눈물이 날 것 같았지만 꾹 참고 칫솔공주에게 전화를 했어요. 공주님, 버스를 잘못 탔어요. 왕자님, 괜찮아요. 근처에 기차역이 있는지 찾아보세요. 공주님, 저기 기차역이 보여요. 치약왕자는 열심히 뛰어서 기차역에 도착했어요. 하지만 마지막 기차가 방금 출발해버렸네요. 이제 정말 어떡하죠? 걱정을 하던 치약왕자에게 비행기와 배가 생각났어요. 그런데 그 순간 우르르 쾅쾅, 휘잉 휘잉 세찬 바람이 불었어요. 칫솔공주에게 돌아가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때 띠리링 치약왕자의 전화벨이 울렸어요. 우주비행사 친구였어요. 치약왕자, 달나라로 여행 가자. 친구야, 사실은 말이야. 치약왕자는 우주비행사 친구에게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해 주었어요. 걱정 마, 치약왕자. 내가 로켓 태워줄게.
치약 왕자는 우주비행사 친구와 로켓을 타고 날아올랐어요. 물론 치약 왕자는 낙하산을 타고 칫솔공주가 있는 성으로 내려왔지요. 칫솔공주를 만난 치약 왕자는 정말 기뻤어요. 둘은 함께 양치를 하고 잠들었답니다. 좋은 꿈 꾸세요. Good night.